어, 센텔라 아시아티카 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크림의 비율이 십 정도면은 센텔라 아시아티카 그 원액은 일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 배합으로 했을 때, 어, 제가 만들어 왔거든요. 음, 요렇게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아까 영상을 사실 찍었었는데 지워져 갖고, 저는 이제 크림 대신에 알로에 제품을 사용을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알로에를 먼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센텔라 이 같이 넣어주고 저어주겠습니다. 알로에 겔의 제형은 투명색이지만 이 센텔라 제품 같은 경우에 병풀 추출물은 약간 갈색을 띠고 있어요. 이렇게 저어주면은 이렇게 갈색이 약간 돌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센텔라 병풀 추출물을 좀 많이 넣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고, 알로에 본연의 그, 그 역할이 이렇게 기미나 주근깨 같은 것도 많이 옅게 하는 역할도 하고, 피부도 자외선 받으면 이렇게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데다가 병풀 추출물을 같이 넣어주니까 이 병풀 추출물이 정말 좋아요. 제가 이거를 집에 사놨는데 저희 엄마가 가져가고 하나를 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름이 펴지는 것 같다고. 근데 그 말이 맞아요. 왜냐면 콜라겐을 이렇게 증진시켜주기 때문에 피부가 좋아지는 거를 즉각적으로 거의 느끼실 수도 있고, 여드름 있으신 분들도 피부 진정 효과에도 도움이 되시고 붉은 자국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이렇게 주름이나 뭐 미백 이런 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어, 제가 음, 어, 정말 촉촉하네요. 근데 핸드크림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담아서. 음. 오늘은 이렇게 좋은 제품을, 어, 센텔라 아시아티카 크림을 만들어보고 또 센텔라 아시아티카 팩까지 해보았습니다. 어, 여-, 이게 이제 점 빼시고 나서 피부 시술 받고 나서 요 크림이나 뭐 스킨 같은 거 같이 써주시면 좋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써보니까 정말 좋고, 제가 이제 이 점 빼고 나서 한 일 년 지난 것 같은데 많이 차오르고, 그리고 이, 굉장히, 음, 점 뺀지 몰라요, 사람들이. <laughs> 그렇게 뭐 점이 많진 않았는데 이렇게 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굵은 점이라 이게, 아, 이게 자국이 푹 파이면 어떡하지? 막 이런 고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고민하고 그 고심 끝에 얻어낸 이, 음, 여러 가지, 어, 제품 활용이니깐요. 좋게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을 유지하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음, 많은 응원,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 좋은 제품, 좋은, 어, 영상 가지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